내가 이제까지 듣던 중 가장 위대한 성공. 스펜서 더블유 킴볼 회장은 성전 결혼 의식을 행하신 후 젊은 부부의 부모들과 인사를 나누었는데 여러 아버지 중에서 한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아내와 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남달리 특출한 점은 하나도 없습니다만 우리는 가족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아버지는 여덟 명의 자녀가 모두 성전에서 결혼했다고 설명했으며 그들은 모두 신앙심이 깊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며 가정에서 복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킴볼 회장은 그 아버지의 거친 손과 주름진 얼굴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이제까지 듣던 중 가장 위대한 성공입니다. 형제님은 이 위대한 가족을 키우고 양육하며 신앙심을 길러주고 스스로 의로운 삶을 살아왔으므로 이 지상에 보내진 형제님의 목적을 달성하신 것입니다. 형제님은 진실로 특출한 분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 사탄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주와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고 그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게 하여 가족을 멸하려 하고 있으며 사탄은 우리의 가족을 서로 분리시키려는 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가족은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단위입니다. 교회는 가족이 영원한 축복과 승영을 얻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조직과 프로그램은 우리를 개인적으로 강화시키고 가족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돕고자 계획된 것입니다. 스펜서 더블유 킴볼.